40% 급등 거래 정지. 카카오페이 무슨 일이? 이틀 만에 주가 40% 급등. 근데 거래 정지라고요? 지금 카카오페이에서 벌어진 1분 안에 알려드립니다. 이유부터 공개. 카카오페이 주가 단 이틀 만에 40% 넘게 폭등. 그래서 한국거래소가 거래 정지 조치 내렸습니다. 왜 이렇게 올랐냐고요? 핵심 키워드는 바로 스테이블 코인. 카카오페이가 선불 충전금을 가장 많이 보유한 회사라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수혜주 될 거다는 전망이 나온 거죠. 1분기 기준 선불 잔액은 카카오페이 5,919억, 네이버 토스보다 3배 이상. 거기다 KRWKP, KPKRW 등 상표권 18건도 선제적으로 등록. 다만 아직 구체적인 사업 계획은 없다고 밝혔습니다. 시장 기대감은 폭발 중. 진짜 스테이블 코인 발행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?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.